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슈퍼맨 레고 짝퉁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몸에 프린팅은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빛나고, 네. 그리고 다리, 다리야 빨, 뭐라고 해야 될까? 네, 네, 바지랑 좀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오늘은 그 슈퍼맨을 만들 거예요. 그래도 뭐 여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뭐 다른 레고들은 여기 다 이렇게 빼져, 있, 빼져 있는데 얘만 네, 여기 붙여져 있어서 그래, 그래서 얘를 이따 얘를 지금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끼우는 건가? 네, 아, 만들어 보니 뭐, 네, 설명서도 없더라고요. 뭐 짝퉁 레고. 아, 왠지 잘못 끼운 것 같습니다. 아야. 네, 망토. 네, 빨간 망토네요. 여러분들 보시자면 원래 이 레고, 원래 슈퍼, 원래 히어로 레고들만 막 이런 게 막 장착되어서, 네, 좀 더 좀 멋있고요. 근데 제가 슈퍼맨을, 네, 좀 좋아하긴 하, 좋아하긴 하지만 뭐, 네, 간지는 안 납니다. 뭐, 그렇죠? 네, 여기 팔부터 끼우는 거랍니다. 자, 뭐, 여기 끼우라고? 아니구나. 여기, 네, 여기 한 개의 부품이 있습니다. 이거 이렇게 끼우고, 자, 아니구나. 네, 잘못 끼워버렸네. 네, 이렇게 끼우라고 하니까 뭐, 만들기는 뭐, 내가 더 좀 낫네요, 뭐. 네, 슈퍼맨이에요. 슈퍼. 네, 이거였습니다. 네, 더 이상, 이제, 더 이상, 네, 제가 오늘 마치겠습니다.